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네, 들어주시면
1년 전에 벌써 다 영화 끝나가지고 우리 촬영이 그동안에 많이 잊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여러분들 이렇게 열기를 보니까 관심을 보니까 다시 작년에 찍었던 그 열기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7광구에서 해저 장비 매니저 차혜준 역을 맡았고요. 석유를 밥 말아 먹는 <laughs> 석유를 밥 말아 먹을 정도로 석유를 너무나 사랑하는 석유에 미친 그런 <laughs> 아이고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수 역을 맡은 오지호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뒤에 백이 뭐가 뭔지 모르고 찍었다가 지금 오늘 이제 저도 아직 못 봤는데 기대가 너무 되는 작품입니다. 고맙습니다.
조연인데 이렇게 올라오게 됐네요. 우리 송새벽에 있었으면 좀 편했을 텐데 하여튼 열심히 이렇게 역할했습니다. 나름대로 근육 만들어서 했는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이 그린맨이라고 이제 하나 설정을 했습니다. 그 생명체의 어떤 역할을 하는 그 인물이 나오기 전에는 자, 여기입니다 해놓고 하면 서로 보는 위치가 틀려요. 어떤 사람 여기 보고 있고 어떤 사람 여기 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정말 힘들었고, 그리고 우리가 진짜 재미나게 찍은 거는 우리 엘리베이터 씬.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쾅 이제 이렇게 서는 거 같은 거 있어요. 이제 그런 장면 찍을 때도 우리 전부가 이제 액션을 통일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상황이 아닌데 전부 우리 한번 해볼까? 여기서 팍 해가지고 뭐 이렇게 흔들리는 거를 어떻게 이렇게 서로들 마음 맞고 잘했는지 한참 이제 그 생명체하고 싸우는 그런 장면을 찍다 보니까 나중엔 거의 일심동체가 돼서 한 몸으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됐죠.
네.
처음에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누가 배우라고 해서 <laughs> 배운 건 아닌데요. 그 석유 시추선 위에서 바다에서 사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혜준이란 캐릭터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스킨스쿠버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다와 좀 더 친숙하게 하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제가 바다의 매력에 너무 빠져서 스킨스쿠버 자격증도 따게 되고요. 또 시나리오 수정 과정에서 감독님께서 바이크 액션이 나온다고 하셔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설레기도 하고 여배우가 바이크 액션을 한다면은 굉장히 멋있겠다. 저도 그래서 바이크도 면허증도 따고요. 근데 일주일 만에 땄어요. <laughs> 그래서 다들 거기 계시던 분들이 되게 깜짝 놀라셨대요. 그래서
<laughs> 혜준이는 석유밖에 생각을 하지 않아서 항상 옆에 지켜주는 어떤 그런 역이에요. 그래서 멜로에 대한 그런 씬은 한 씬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음, 한신.
좀 예, 혜준이를 위해서 하는 씬이 이제 마지막에 제가 좀 제 몸을 다 던져서 하는 씬이 있는데 거기에 아마 좀 사랑이 <laughs> 비춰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예, 한 씬 나옵니다.
아, 한신 나오는군요.
그게 아마 살짝 멜로가 섞인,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네, 네. 예.
저는 하반신 노출이
<laughs> 네. 예.
원래 저 시나리오에는 완전 노출이 돼 있는데요.
네네.
감독님이 촬영 중에 야, 형 저 지저분하다 <laughs> 그래서 예, 살짝 예, 내리는 과정에서 예, 커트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제 개인적인 에피소드는 촬영을 하면서 이제 슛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조 감독에게 저 스턴트맨 나오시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알고 보니까 하지원 씨였더라고요. 야, 빨리 스턴트맨 나오고 하지원 씨 이렇게 찍자 그랬는데 그 오토바이 타는 모습이 하지원 씨였는데 오토바이 타고 이제 전복도 많이 되고 여러 번 넘어지고 부상도 있고 그리고 와이어도 많이 너무 힘들게 타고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찍으면서. 어쨌든 한국 영화에 하지원 씨가 존재한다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네. 예, 말씀하십시오.
제가 7광구 영화 들어가기 전에 이 영화를 어떻게 찍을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래 가자, 화이팅 하고 시작을 했어요. 아마 몸이 가장 고되고 지금까지 가장 힘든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못 느꼈어요. 근데 편집
우리 하지원 씨가 이 영화에는 5년을 기다렸던 작품이에요. 아까 그래서 꿈 같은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년 반 전, 2년 전, 그렇게 이제 합류가 됐고 너무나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제 감정적으로 벅찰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후시 녹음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이 영화를 찍었나? 라고 편집하는 그 영상 제가 보고 이렇게 고생했구나라고 알았던 거예요. 근데 사실 왜 그랬냐면 감독님도 그렇고 선배님, 선배님 또 오지 오빠 다 촬영장에서 저를 너무 즐겁게 해주셨어요. 계속 저 웃게 해주시고요. 정말 손수 막 감독님 의자 챙겨주시고 막 정말 배려를 너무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힘든 영화인데 정말 많이 웃으면서 찍었어요. 정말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안 해주셨으면 제가 너무 힘들었을 텐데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 영화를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감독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스태프분들께도.
네. 7광구 화이팅! 좋습니다. 예.